여섯째가 아버지한테 도전하려고 보니까 아버지 체제가 너무 센 거예요. 혼자 힘으로 안 되겠다 해가지고 협력자를 구하게 되는데 그 협력자가 누구였냐면 메티스라는 여신이었어요.
메티스.
네, 근데 메티스라는 말이 뭐냐면 생각하다, 사력 있게 무언가를 궁리해내다, 작전을 짜내다, 꾀를 짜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도전을 할 때 어떤 협력자가 있으면 좋겠어요?
전략가.
전략가, 똑똑한 사람, 이런 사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돈이 많거나 권력이 있거나 힘이 있는 사람이 날 도와주면 내가 성공할 거다.
아주 든든하죠.
인맥
아, 너무 좋죠.
네.
좋고.
아, 인맥 좋고 뭐 이렇게 생각하기
<laughs>
필요하지,
쉬운데
네.
필요하지. 네.
이 그리스인들은 그런 존재를 붙여주지 않고 겉으로 봤을 땐 연약한 메티스가 이 여섯째랑 손을 잡는 이야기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음.
어떤 이야기가 있어요? 이걸 직설적으로는 화법으로 바꾸면 용기를 내서 도전하거라. 그 다음에 그 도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지혜.
이 지혜가 필요하다.
지혜야. 근데 그게 막연하잖아요. 근데 이걸 메티스 여신하고 손을 잡았어. 이러면 그 머릿속에서 그려지겠죠.
어, 어,
자, 이렇게 누가 봐도 연약해 보이고 힘이 안 될 것 같은 지혜 여신 메티스와 여섯째와 그 메티스가 힘을 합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선 작전을 짜가지고 아주 지혜로운 방식으로 이 크로노스 곁으로 다가가요. 그리고서는 마치 보약을 주는 것처럼 모든 것을 토해내는 약을 주게 됩니다. 그걸 주니까 왁 하고 다 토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그 속에 갇혀있던 다섯째, 넷째, 셋째, 둘째, 첫째
아,
아, 다 나왔구나.
이렇게 쭈루룩 나왔고 이들과 이 여섯째가 힘을 합해갖고 아버지 체제에 도전하기로 결심을 해주죠.
네.
음.
오.
자, 그런데 이 여섯 명이 합했는데도 너무 힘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딸려. 싸웠는데도.
아버지가 너무 힘이 셌구나.
네. 그래서 누굴 찾아가냐면 가이아의 뱃속에 갇혀있던 삼촌들을 찾아가요. 누군지
아,
아까 새눈이랑 백손들.
기억나세요? 네.
외눈박이.
네.
그래서 걔네들하고도 힘을 합합니다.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삼촌이 당연히 도와주지. 네 아버지 때문에 우리가 그 땅속에서 너무 힘들었다.
갇혀 있었다.
너에게 힘이 되줘. 전부 힘을 합해가지고 크로노스 체제에 도전을 하면서 싸움이 일어나는데 이 전쟁을 티타노마키아라고 합니다.
우와, 티타노마키아.
티타노마키아.
앞에 있는 티탄은 티탄족,
네.
티탄족.
마키아, 마키아는 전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쟁을 한다는 뜻에서 티타노마키아라고 얘기를 하죠.
티타노마키아.
그래서 이들의 전쟁이 이루어집니다.
어,
누가 이겼을까요?
그래도 이렇게 떼거지로 덤볐는데 좀 이기지 않을까요? 네.
야.
네, 여기도 역시 세대 갈등이죠. 신들의 이야기가 전부 권력 투쟁의 싸움의 이야기였는데 가이아를 아들이 짓밟고 우라노스를 그 아들 크로노스가 거세하고 크로노스를 6명의 형제가 싸운 이런 얘기죠.
짓밟고.
이렇게 해서 결국 이 여섯째가 권력을 잡게 되는 거죠.
와, 축하, 축하.
나이스.
자, 이 이야기를 아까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해주면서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건가요?
너희들도 친구들이랑 협력해서 아버지에게 덤비면 <laughs> 이길 수도 있다.
이길 수 있다.
네.
<laughs>
구체성에서 벗어나서 은유적이고 상징적으로 풀어보면 편안한 상태에 있지만 너희들도 언젠간 이 여섯째처럼 너만의 길을 가야 될 때가 온다. 그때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용기 있게 도전하고 지혜롭게 그 도전을 성공시켜라. 도전하는 자만이 자신의 세계를 얻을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역사를 만들 수 있단다. 이런 용기를 불어넣어준 거죠. 그 얘기를 듣는 아이들은 이 여섯째의 그 결단의 순간에 서 있지만 이 이야기를 전체를 듣는 순간 자기가 뛰쳐나가서 도전해야 될 미래를 얻게 되는 거죠. 그림으로. 이게 그러니까 허구적이고 허무맹랑한 거짓말 같은 신화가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신화의 역할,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째가 권력을 획득하게 됐는데 그 다음 고민이 뭘까요?
이제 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반복될까 봐.
예.
네.
자기 자식들이 또 나를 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유지할까에 대한 고민을 했을 것 같은데요.
예. 내가 권력을 잡았는데 이 권력을 어떻게 하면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여섯째의 고민이 되겠죠. 이 여섯째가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는 권력을 잡는 데는 성공했는데 왜 권력을 유지하지 못했을까?
폭력적으로 독점했다는 게 문제죠.
맞아. 독재 정치를 펼쳐서요.
맞아요. 그걸 생각한 거예요. 그렇다면 해결 방법은
삼권 분립.
나눠주자.
권력을 나눠주자. <laughs> 나눠주면 그 나눠받은 대상들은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나의 협력자, 나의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일을 성공하면 분명히 도와준 사람이 있고 도와준 은인들이 있는데 얻기 전까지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다가도 얻고 나면 이게 다 내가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런 걸 뭐라 그럴까요? 이걸 탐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놀부심보네요.
놀부심보. 탐욕. 이 탐욕을 누르는 절제가 필요하다는 걸 생각한 거예요. 네. 그래서 형들을 찾아가서 얘기하죠. 형들의 도움으로 내가 권력을 잡았는데 이 권력을 나눠서 같이 세상을 다스립시다.
어,
그러니까 독점하고 싶은 욕망을 절제한 거죠.
한 자리씩 좋네요.
네, 한 자리 줬어요.
오.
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죠. 지금 세상은 보면 하늘과 바다와 땅과 지하 세계 이렇게 나눌 수 있죠.
네.
네.
네, 요거를 나눠 다스립시다.
어,
그래서 나누는 방법을 뭐로 썼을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비 뽑기.
제비뽑기를 했어요.
제비뽑기를
제비뽑기.
오,
했다고요?
<laughs> 왜 제비뽑기를
이야.
저 중요한 일을?
했을까요?
공평하지, 사실, 제일.
제일 공평하지.
제일 공평해요? 어떤 점에서?
네, 제일 제비뽑기는 뭐 어떤 사람이 뭐 힘을 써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모르는 상태에서 똑같은 가능성으로 뽑는 거잖아요.
응. 응. 그렇죠.
그러니까 공평하죠, 사실.
응. 아, 그리스인들은 그게 굉장히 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음,
누구에게나 똑같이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면 어디를 뽑고 싶으세요?
저는 하늘.
인욱 씨는? 하늘, 향원 씨는?
난 바다.
저는 그냥 남는 거 하겠습니다.
<laughs> 이러면 제비뽑기 할 필요가 없는데. <laughs> 근데 보통 이제 하늘을 다 갖고 싶어 했던 거가 있죠. 이게 제일 높다고 생각하니까.
어,
그래서 뽑기를 했는데 우연찮게 여섯째가 하늘을 갖게 돼요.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여기서 좀 이상하다.
오.
예.
약간 주체적인 농간이 있었을 수도 있었네.
예.
표시해놨어, 표시.
아,
예, <laughs> 표시.
<laughs>
살짝 이렇게 손톱으로 끽끽.
그 다섯째가 바다.
바다,
오, 다섯째가 바다.
예, 그리고 넷째가 지하.
지하.
지하 세계를 뽑았어요.
지하 세계.
어,
제가 지금까지 전부 이 싸움을 주도해 나간 인물을 여섯째, 여섯째 그랬는데 사실은 이게 누군지 짐작은 돼요?
저는 아까 번개 이야기 들었을 때 혹시나 그분이 아닐까.
음, 그분.
네, 제우스.
네, 제우스 맞습니다.
맞았네요.
예.
오!
근데 제가 왜 숨겼냐면 모든 책들은 전부 이 여섯째가 제우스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해요. 근데 사실 이 제우스라는 말을 어원적으로 분석해 보면 하늘이라는 뜻이 들어있대요. 특히 이제
제우스 자체가
음,
밝고 찬란한 하늘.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제우스라는 이름을 갖고 처음부터 행동했다면 뽑기가 의미가 있을까요?
없었죠.
음,
없죠.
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아,
아,
그 여섯째가 하늘을 딱 뽑는 순간
뽑기한 후에.
제우스.
너는 하늘이네.
어, 어,
그러면서 이름이 하늘이 된 거예요. 그게 제우스인 거죠. 결국 이 이야기는 단순하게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 같은 이야기라기보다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삶의 태도도 가르쳐주고 삶을 헤쳐나가는 지혜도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하나씩 익혀나가도록 만든 거예요.
음,
아이들은 이 신들의 이야기를 얘기하면서 세계를 굉장히 체계적이고 구조적으로 이해하게 됐죠.
음,
그러니까 이 신화를 들으면서 내가 세상을 잘 살아가려면 뭐가 필요한지를 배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히 신화가 아니라 그 당시에 어린이들한테는 사회 교과서고.
교육적인 목적이 있었네요.
네.
어.
네.